이 이야기는 보성 땅을 아는 사람들도 쉬이 입에 올리지 않아. 왜냐하면 이건 단지 전설이라기엔 너무 많은 게 일치하거든. 그리고 지금도 녹차밭 어딘가에선 그 저주의 파문이 퍼지고 있다고들 하지. 옛날 옛적 지금의 보성 녹차밭이 온통 숲으로 뒤덮여 있던 시절이요. 그 숲에는 이름 없는 마을이 있었고 그 마을엔 밤마다 울리는 북소리가 있었다. 밤 십일 시만 되면 쿵쿵쿵, 마치 땅 밑에서부터 울려오는 듯한 그 소리는 처음엔 북 같고 나중엔 심장 같았지. 처음 북소리를 들은 건 마을의 장정 하나였어. 이름은 박노인. 서른이 넘도록 장가를 못 가고 늙은 부모와 함께 살아가던 그였는데, 그날 밤 산에서 내려오다 귀신 같은 안개 속에서 사람 얼굴을 한 짐승을 마주쳤다고 했어. 눈은 불처럼 붉었고 이마엔 작은 뿔이 두 개. 그 짐승은 그를 보며 말을 했지. 너는 날 보았으니 이제 나와 약조를 해야 하느니라. 그날 밤 이후 박노인은 말을 잃었어. 그리고 삼 일 뒤 혀가 잘린 채 논둑길에서 발견됐지. 그걸 시작으로 마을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어. 닭이 거꾸로 울고 아이들이 자다가 몸이 굳고 한밤중엔 집집마다 지붕 위를 무언가가 달리는 소리가 들렸어. 그때야 마을 어르신들이 깨달은 거야. 돌아왔구먼 봉인했던 도깨비가 다시 눈을 뜬 거요. 그러고는 이백 년 전의 이야기를 꺼냈지. 그 도깨비는 영혼을 먹는 도깨비, 사람의 억울함, 분노, 슬픔 같은 감정을 빨아들이며 커지는 존재였어. 이 도깨비는 본래 불태워진 절의 수호신이었는데 전쟁통에 죽어간 백성들의 원한에 물들어 괴물이 되었던 거지. 당시 스님들이 목숨 걸고 도깨비를 봉인할 땐 그 방망이와 함께 피로 그려진 부적 백팔 장을 땅속에 묻었다 했어. 그 자리가 바로 지금의 보성 녹차밭이지. 그 부적이 녹차 향에 스며 땅을 정화하고 도깨비를 재우고 있었던 거야. 근데 몇 년 전 녹차밭 확장 공사를 하면서 그중 한 구역에서 낡은 도람 하나가 발견됐고 그걸 무심코 치운 순간 첫 번째 북소리가 다시 시작된 거요. 사람들은 몰랐지. 그 도람 안에 도깨비의 이빨 하나가 있었단 걸. 도깨비는 온몸이 봉인돼도 한 조각의 뼈만 있으면 다시 깨어날 수 있었으니까. 그때부터 일어난 일은 실화라 말하는 이도 있어. 관광객 셋이 실종됐고 씨씨티비엔 녹차밭을 거꾸로 걷는 사람의 뒷모습이 찍혔어. 얼굴은 안 나와. 언제나 머리카락만 보일 뿐. 그리고 어느 날 밤 근처 민박에서 혼자 일하던 젊은 여인이 꿈속에서 어떤 남자를 만났다고 했어. 녹차 향기가 짙었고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 방망이를 찾아줘. 그러면 널 내 곁에 둘게.
며칠 뒤 그 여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 방 안엔 녹차잎이 산처럼 쌓여 있었다지. 문도 창도 닫힌 방 안에 녹차향만 짙게 남은 채. 그리고 지금 녹차밭 한 구역은 일반인 출입이 통제돼 있어. 표면적인 이유는 집안 붕괴 위험, 하지만 실제론 그 안에 도깨비의 방망이 흔적이 다시 발견됐기 때문이라는 소문이 돌아. 그래서야 보성 녹차밭의 녹색 물결이 보기엔 참 평화롭고 아름답지만 그 밑바닥엔 아직 깨어나지 않은 공포, 그리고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저주가 꿈틀대고 있다는 거. 다음에 그곳을 찾게 되면 녹차향이 유난히 진하게 느껴지는 날엔 되도록 눈을 감고 마음을 닫고 절대 이름을 부르지 마. 왜냐하면 도깨비는 아직 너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